셔틀콕 여왕 안세영. 이천이십오 년 불멸의 기록을 쓰다. 상금 백만 달러 시대 개막과 그 뒤에 숨겨진 겸손의 미학. 이천이십오 년 세계 배드민턴계는 단 하나의 이름으로 요약된다. 바로 대한민국이 낳은 셔틀콕의 여왕 안세영이다. 올 한 해 그녀가 코트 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히 우수하다는 표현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것은 하나의 거대한 폭풍이었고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을 매료시킨 예술이자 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극한의 투혼이었다. 하지만 수많은 트로피와 천문학적인 상금, 그리고 전 세계 언론의 찬사보다 더 빛났던 것은 가장 높은 곳에 서서 가장 낮은 자세로 팬들을 마주한 그녀의 고개 숙인 진심이었다. 전 세계가 그녀의 기록에 열광할 때 안세영은 왜 스스로를 낮추며 팬들 앞에 섰을까? 일. 이천이십오 년 역사가 된 안세영 시대. 십일 관왕의 위엄과 불꽃 투혼. 안세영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그야말로 무결점의 지배였다. 그녀는 올 한 해 총 열다섯 개의 국제 대회에 출전해 무려 열한 개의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이는 배드민턴 역사상 여자 단식 선수로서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이며 이천십구 년 일본의 전설 켄토 모모타가 세웠던 한 시즌 최다 우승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치다. 매 경기마다 그녀는 상대 선수의 전술을 완벽히 읽어내는 코트 위의 철학자 같았고 끈질긴 수비로 상대의 전의를 상실케 하는 거미줄 같았다. 특히 시즌의 대미를 장식한 비더블유에프 월드투어 파이널 결승전은 안세영이라는 선수가 가진 드라마틱한 서사를 정점으로 끌어올렸다. 세계 랭킹 이 위인 중국의 왕즈이를 상대로 펼친 구십육 분간의 혈투는 숨막히는 긴장감의 연속이었다. 마지막 세 세트 셔틀콕을 쫓던 안세영의 다리에 극심한 쥐가 났다. 한 걸음을 떼기도 힘든 상황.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코트 바닥을 구르면서도 셔틀콕을 끝까지 받아냈고 고통으로 일그러진 얼굴 뒤로 날카로운 스매시를 꽂아 넣었다. 전 세계 중계진은 이것은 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인간 한계를 넘어선 정신력의 승리라며 기립박수를 보냈다. 결국 이 대 일 승리. 안세영은 고통을 이겨내고 진정한 왕좌에 올랐다. 이. 린단과 리중웨이도 넘지 못한 구십사 점 팔 퍼센트의 벽 통계가 증명하는 전설.
단순히 우승 횟수만 많은 것이 아니다. 안세영이 기록한 이천이십오 년 시즌 승률은 경이로운 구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한다. 총 칠십칠 경기를 치러 단 사 패만을 허용했다는 사실은 그녀가 일 년 내내 단 한순간도 흐트러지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이 기록이 무서운 이유는 배드민턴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린단이나 리중웨이조차 전성기 시절 도달하지 못했던 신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압도적인 성적은 배드민턴 종목의 위상 자체를 격상시켰다. 안세영은 배드민턴 역사상 최초로 단일 시즌 상금 백만 달러를 돌파한 선수가 되었다. 현재까지 그녀의 누적 상금은 약 이백오십칠만 달러에 달한다. 이는 셔틀콕 하나로 전 세계 스포츠 경제의 판도를 흔든 사건이었으며 비인기 종목의 한계를 실력으로 깨부순 쾌거였다. 하지만 그녀는 늘 말한다. 상금 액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매일 아침 연습장으로 향했던 그 성실함의 증거가 승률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말이다. 삼. 이것 때문에 고개 숙였다. 상금보다 소중한 팬들과의 교감. 수많은 매체는 그녀의 상금 액수와 화려한 기록에 집중했다. 하지만 안세영의 시선은 늘 코트 밖 자신을 응원하는 사람들을 향해 있었다. 연말 그녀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은 전 세계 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보통의 스타 선수들이 화려한 트로피 사진을 올리며 자신의 업적을 과시할 때 안세영은 도리어 미안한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는 대신 영하의 추위 속에서도 멀리까지 경기장을 찾아와 목이 터져라 응원해준 팬들의 건강을 먼저 살폈다. 추운 날씨에 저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이 혹시 감기에 걸리지는 않았을지, 돌아가는 길이 힘들지는 않았을지 걱정됩니다. 응원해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을 생각하면 제가 가진 기록들은 너무나 적게 느껴집니다. 저는 그저 여러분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 낮은 자세로 노력할 뿐입니다. 그녀에게 상금은 그저 열심히 뛴 결과물일 뿐 목적이 아니었다. 안세영은 인터뷰를 통해 돈보다는 배드민턴을 칠 때 느끼는 순수한 즐거움이 우선이라며 팬들이 내 경기를 보고 행복을 느낀다면 그것이 나의 가장 큰 보너스라고 밝혔다. 십일 관왕의 왕관을 쓰고도 그녀가 팬들 앞에서 고개를 숙인 이유는 자신의 성취가 오로지 자신의 힘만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염원과 지지 덕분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숙한 인격 때문이었다. 사. 이천이십육 년 죽음의 레이스와 슈퍼 그랜드슬램의 정점을 향하여. 이천이십오 년의 찬란한 영광을 뒤로하고 안세영 앞에는 더 험난하고 가파른 산이 기다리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일정은 세계 배드민턴 연맹 역사상 가장 혹독한 죽음의 스케줄로 예고되어 있다. 일월 말레이시아 오픈과 인도 오픈을 시작으로 약 열일곱 개의 주요 대회가 쉼없이 이어지며 선수의 체력을 극한까지 시험할 것이다. 전문가들은 살인적인 일정 속에서 부상을 관리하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 될 것이라고 우려 섞인 조언을 내놓고 있다. 하지만 안세영의 목표는 흔들림이 없다. 그녀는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등 모든 메이저 대회를 완벽하게 석권하는 슈퍼 그랜드슬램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 다시 운동화끈을 묶고 있다. 특히 지난 차이나 오픈에서 부상으로 기권하며 눈물을 삼켜야 했던 아픔을 반드시 코트 위에서 설욕하겠다는 각오다. 내년에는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성숙한 이미지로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라는 그녀의 약속은 결코 빈말이 아니다. 이미 세계 정상에 우뚝 서서 모든 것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더 완벽한 플레이를 갈망하며 자신을 채찍질하고 있다. 기록을 넘어 시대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영웅. 안세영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스포츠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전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그녀의 라켓은 상대의 빈틈을 파고드는 칼날처럼 예리했고, 그녀의 발걸음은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묵직했다. 그러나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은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자신을 끊임없이 낮추는 그녀만의 독보적인 품격이었다. 스포츠의 기록은 언젠가 깨지기 마련이다. 새로운 천재가 나타나 십일 관왕을 넘어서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과 정점에서도 겸손을 잃지 않는 안세영의 인격은 배드민턴 역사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황금빛 발자국으로 남을 것이다. 우리는 지금 한 명의 위대한 운동선수를 넘어 우리 시대가 지향해야 할 진정한 영웅의 표상을 목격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그녀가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이유다.